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새벽에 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이 세대들에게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모세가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에서는 여호와의 선민으로서 그 지녀야 할 참된 신앙과 그에 부합되는 행위에 대해 교훈하였고, 오늘 본문 십육 장에서는 이스라엘 성인들은 일 년에 세 차례씩 반드시 절기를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유월절에 대한 규례고, 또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칠칠절에 대한 규례고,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초막절에 대한 규례고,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은 재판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규례들을 통하여서 거듭 강조하고 있는 모세의 설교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또 유월절 절기를 지키되 너의 평생을 기억함으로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 절 말씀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지키는 그 절기 중에서 가장 큰 절기로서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던, 그리고 소망 없이 계속해서 고, 곤욕을 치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왕과 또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의 바로왕을 비롯하여서 모든 백성들의 장자를 치사, 치어서 애굽 전국에 슬픔과 절망으로 가득 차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을 또한 구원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빕월을 이스라엘의 첫 달로 삼게 하시고 아빕월 십사 일 밤부터 이십구 일까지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십사 일 날 오후에 양을 잡고 또 양의 피를 자기 집에 문설주에 바르게 하고 밤에 양고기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되 고기는 아침까지 둘지 말고 먹고 또 칠 일, 칠 일 동안은 무교병을 계속 먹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무교절도 함께 포함되는데요. 무교절은 애굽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유월절 저녁을 포함한 일주일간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나오는 어린 양의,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의 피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구원케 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이 절기를 지키고 감사한 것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감격이며 기쁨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그 은혜를 항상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지키라고 한 절기의 규례 두 번째는 바로 칠칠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이 칠칠절은 첫 수확한 보릿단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 초실절로부터 계수해서 칠 주간이라는 그 지난 그 칠 주간이 지난 그 이튿날 그 말하자면 계산하면 즉 오십 일째 되는 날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때는 보리 추수가 거의 끝나고 밀 추수를 시작한 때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수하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보리 추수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무교절로부터 계수해서 칠 주간이 지난 그 다음날 바로 칠칠절이고 이날은 맥추절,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 칠칠절을 오순절이라고 부르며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 성령님이 강림하셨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절기에는 특히 함께 기뻐해야 하는 대상이 명시된 것이 특징인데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자녀들과 그 노비, 레위인, 객과 고아와 과부 등과 함께 그 절기를 지키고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자녀들에게나 하나님의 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일찍부터 가르치라는 의미이고, 또 곡식을 수확을 위해 애쓴 집안의 노비들 역시 감사의 절기에 참여해서 기쁨을 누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히 이 칠칠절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감사축제에 이렇게 소외, 소외된 자들과 함께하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본문에서 말씀하는 대로 지난날 애굽에서 겪었던 나그네로서의 그 고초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큰 은혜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세, 세 번째 절기 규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초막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초막절은 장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절기 역시 그 추수한 곡식과 포도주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절기로서 한 해의 추수를 모두 끝내고 드리는 추수감사제였습니다. 이 절기 역시 일주일간을 지키는 절기로서 특히 초막절이라는 명칭이 붙인 것은 과거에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초막을 지어놓고 어, 그곳에서 생활을 했던 것들을 회고하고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한 해의 모든 추수를 은혜롭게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사십 년 그 광야 생활의 의미와 교훈을 깊이 되새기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이 절기는 어떻게 지키, 지켜지게 했냐면 오늘 보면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께로 받은 그 복대로 힘껏 예물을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먹을 것이 없거나 가난해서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온 우주를, 우주의 모든 것을 어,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거 모든 것이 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부유한 어, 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영이시기 때문에 물질 같은 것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에게 물질을 바치라고 하신 것은 어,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모두 우리 사람을 위해서였습니다. 왜 사람을 위해서일까요? 물질을 바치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고백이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닙니다. 물질을 바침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복을 받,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물질을 바치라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또 이 절기를 어떻게 지키게 하였냐면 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비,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이 절기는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축제 분위기에는 소외되는 사람이 없이 모두 동참시키라고 했습니다. 본인은 물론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등 모든 사람이 함께 지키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며 즐거워하는 일, 그 헌신하는 일에는 예외가 없이 모두 동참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두가 함께 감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 가지 절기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지금도 이끌고 계심을 믿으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 상황 속에서 구원하셨고 놀라운 이적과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함으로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믿음의 최고의 고백입니다. 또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감사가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네 번째 규례는 재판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스라엘의 관리들과 재판장들은 어떻게 재판하라고 합니까? 바로 공의로 재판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아멘. 공의로 재판하는 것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또 뇌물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뇌물을 받는다는 것이 그런 것이죠. 여기서 또 굳게 한다는 말은 왜곡한다, 왜곡하여 받아들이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우상숭배를 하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거듭 강조합니다. 우상숭배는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숭배는 계속해서 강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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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의 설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에 대한 규례와 재판에 대한 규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함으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속에 담겨져 있는 것, 바로 감사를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욱더 나아가 겸손함과 공의로서 모든 일을 해나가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와 규례, 절기의 규례와 재판의 규례를 통하여 깨닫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기억함으로 감사함으로 날, 날, 감사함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흘러가게 하시고 이웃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상숭배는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